안녕하십니까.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 불타는 금요일에 걸맞게 아주 일 빡세게 하다가 여기 물류센터 물건 깔아놓고, 예, 지금 잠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제 거 이제 막 검수 들어가는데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예, 오후에 또 일정도 있고, 예, 그래가지고 오늘 쉼없이 빠르게 먹고, 예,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면서 오늘도, 예, 금요일까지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일이 많기 때문에, 예, 오늘 좀 스피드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두부김치 살아있습니다. 예. 계란 후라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는 게 저는 반갑습니다. 왜냐면은 계란 후라이가 하나일 때는 요게 육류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아주 오늘 금요일, 예, 아주 작살나게, 예, 파이팅 있게 불고기 같이 먹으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불고기 잠시 아껴놨다가 후라이랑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불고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원래 월말에 물량이 많지가 않은데 이쪽 물류센터 같은 경우는 다음 달 월초 물량을 월말에 받기 때문에, 예, 노른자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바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어머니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맛있는 도시락과 그 다음에 뭐 이런 커피 우유랑 이런 거 떡 같은 거 싸주셨는데 아주 요긴하게 잘 먹겠습니다. 노른자 살아있네. 계란, 두부, 고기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차가 좀 끼울었습니다. 물건 싣기가 애매해서 짐 짜기가 좀 그래서 한쪽으로 짐이 몰려있는데 차가 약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부김치. 두부김치 올려가지고. 이게 두부김치 먹을 때도 이렇게 케첩이 살짝 묻어있으면 그 케첩 맛이 은근히 맛있습니다. 또 계란이랑 먹을 때도 맛있는데, 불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주 그냥 자태가 아름답습니다. 와, 팽이버섯, 양파와 불고기의 조화. 밑에 이렇게 국물도 있는데, 아우, 좋습니다. 그래도 안이 안 보여서 약간 아쉽지만은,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차에서, 예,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비벼 먹겠습니다. 와, 그냥 투하하겠습니다. 통째로 깔끔하게. 그래서 와, 정말 일단 고기의 질이 아주 수준급이고 아주 부드러운데 양념까지 아주 맛있게 하셔가지고 김치를 먹으려고 하는데 손이 안 갑니다. 이 불고기의 맛이 퇴색될까봐 다른 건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먹어야 되니까 잠깐 두부김치 한번 먹고. 아, 양념까지 아주 끝내줍니다. 딱 비벼갖고. 야, 목이 밥 먹다가 이제 일 한창 하다가 와가지고 밥 먹으니까 목이 살짝 맥혔는데 불고기 국물이 또, 아주 부드럽게 넘겨줍니다. 아, 김치는 조금 남았는데 좀 남겨야 될 것 같고 두부는 다 먹었습니다. 네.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댓글 남겨주신 분 계셨는데, 네, 동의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몸써서 일하시는 분들은 밥이 필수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간만에 10분 안짝으로, 예, 빨리 먹은 것 같은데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예. 바쁘시면은, 예, 이렇게 바쁘면은 꼬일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 지켜야 됩니다. 안 나오네. 예, 바쁘더라도, 예, 시간 쪼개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예, 어느 정도 됩니다. 예. 항상 다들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혹시라도 오늘 지내시다가 또 어려운 난관이 부딪히시면은, 예, 또 아주 잘 현명하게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아주 깔끔하게 먹고 저 물류센터 검수 끝나면 얼른 적치하고, 예, 계속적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